조용히 조용히.
홍콩
조용히 하라고. 조용히 하라고. 그냥 문 열어 개새끼야. 개새끼야 문 열어 빨리.
잠깐만 그만 좀 하고.
야, 문 열어 개새끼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자, 여러분들, 그, 그나마 저도 개싹 초보이긴 한데, 그나마 제가 선생님으로 발탁돼서 이렇게 시작하게 됐고요. 자, 리썰 컴퍼니는 뭐냐? 어, 그냥 맵에서 쓰레기를 모아가지고 돈을 팔아가지고 바로 이 할당량을 합쳐가지고 하면은 살아남는 겁니다. 계속해서 쓰레기를 모아서 회사에 팔아야 돼요. 끝. 오케이, 간단?
쓰레기 근데 여기 다 모았네 그러면?
뭔가요?
그렇죠. 이제, 이제, 이제 도착한 겁니다. 여기가 이제 괴물들이 사는 득실득실한 곳이에요.
오,
여러분들.
오, 오,
어, 가기 전에 저만.
야, 일단 같이 다니자.
자, 이리 오시면은, 이게 맵마다 정해져 있어요.
오케이.
상점 날아오는 게.
어, 어, 나 삼중.
자, 손전등. 자, 여기 이제, 여기, 여기,
손전등 어딨어?
손전,
여기. 일로 오세요.
어딨어?
이 키 누르고 주워야지.
어.
어, 나 먹었어.
어. 자, 다 주웠나요?
먹었어.
하모상도 주웠어? 어, 여기 이제, 여기 들어가시면 됩니다.
뚜뚜뚜.
여기서부터 이제 괴물이 나오기 시작해요. 이제 오후 네 시 이후부터는 괴물 많이 나옵니다.
야, 그럼 너네가 엔트리잖아.
오케이, 오케이, 엔트리 가자.
아, 뭐야, 이거 소리, 소리 바뀌는 거 소름 돋았음.
오, 소리 바뀌나니까, 이게. 이게, 이게 지린다고.
어, 레전드.
가, 가봐.
소리가 굉장히 바뀌어.
개무섭다.
가봐.
오케이, 들어가 보자. 우리 다른 데 갈까? 우리 다른 데 입고.
안 들어와?
아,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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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aughs> 어이가 없네, 이 사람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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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무서운데 어떡해.
<laughs> 초반, 초반에 거의 안 나온, 웬만해서. 진짜 오랜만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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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진짜 개쫄보들만 보인다, 누구냐.
아, 여기.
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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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왜?
아!
구라임.
왜?
어, 구라임 미안함.
왜? 왜? 왜?
<laughs> 미안, 미안함, 구라임.
왜?
구라임, 구라라고, 구라.
아이, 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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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아파.
씨발.
아, 아, 그렇지,
씨발.
좋았어.
이런 식으로. 아, 이제 열쇠는 이제, 오, 야, 여기 거미 있다.
음.
그게 뭐야?
어디?
메리상, 이거, 메리상 일로 와보세요. 이거 밟아보세요.
어디?
여기 거미줄.
이거?
밟아보세요.
이거?
어, 밟아보세요.
어, 뭔데?
이거 밟으면 개꿀잼 나와.
뭔데? 아, 씨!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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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떡해, 나 하기 싫어.
어, 씨.
아, 나 진짜
씨.
아, 뒤졌어!
그만할까?
뒤졌어! 뒤졌어!
어?
사장님 뒤졌어요!
<laughs> 죽었다고?
이거?
여기 거미줄. 밟아보세요.
이거? 어, 뭔데?
어, 밟아보세요. 이거, 이거 밟으면 개꿀잼 나와.
뭔데? 어, 씨발!
와, 씨발!
야, 이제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 친구가 이제 거미예요. 어, 이 친구는 이거 거미줄 밟으면
응.
어, 씨.
그렇지. 어, 이렇게 밟으면 돼요, 그냥. 어, 간단한 친구입니다. 역시 개웃.
어, 우리, 우리한테는 할 말도 없나 봐. 나 노트 안 돼?
<laughs>
야이 씨들아.
<laughs>
야이 개. 열선 씨.
아니, 몇 방네.
고소 중이야?
아니, 아니 알려주는 척하면서 죽여버리네.
이나 병신. 여기.
자, 자, 착륙대들 앞으로, 착륙대 앞으로.
이러세요, 이러세요. 타격대 앞으로!
아, 나야?
야, 문 닫지 마, 개새끼.
탑 들고 있는 사람 타격대야.
야! 이 씨발.
오!
아!
어, 씨! 나가, 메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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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님들 일로 와보셈! 님들 일로 와보셈!
어, 왜? 왜, 왜, 왜?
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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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되게 귀여운 친구거든요?
뭐?
이
어디 있는데?
뭔데?
친구를 때리면 어떻게 되냐면요.
어, 씨발!
아, 씨발! 아! 아!
아, 아, 이러네.
<laughs>
야, 저 새끼 죽여! 야, 저 새끼 죽여!
저 새끼부터 죽여.
야, 저 새끼 죽여!
저 새끼부터 죽여.
야! 야, 삽 좀 줘봐.
야, 저 새끼, 저
<laughs>
<laughs> 개 같은.
새끼 죽여!
어, 무서운데?
어, 이거, 이거 뭐야, 여기?
메리, 후레쉬 없어?
나 없어, 나.
뒤져라!
어? 뭐?
뒤져라!
아!
야, 이 개! 야, 이 개! 너 일로 와, 이 개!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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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돌아가, 나 못 돌아가,
죽여버려, 그냥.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나 못 돌아가, 못 돌아, 못 돌아가, 못 돌아, 못 돌아, 못 돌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 개새끼 너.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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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죽어, 진짜 죽어, 진짜 죽어, 진짜 죽어.
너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 개도 안 돼, 이거.
뒤져, 그냥.
이 배은망덕한 새끼, 이거. 일로 안 와?
어?
야, 후, 후레쉬 켜봐, 후레쉬.
해봐.
야, 뭐 괴물 있는 거 아니야, 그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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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몰래 그 때리는 괴물도 있거든요. 그 본인 왼쪽에 보면은 캐릭터가 그냥 문.
문 닫지 마! 문 닫지 마! 씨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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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개, 문 닫지 마! 나 문 닫으면 죽여버릴 거야!
<clears throat>
자, 왼쪽으로 갑시다. 자, 우리 한번 점프맨 한번 해보실래요?
어?
아니?
짱돌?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메리부터 해봐. 메리 이런 거 잘하잖아.
오!
오.
그럼,
오.
오!
어?
그럼.
자, 다음.
핫?
오! 이거 잘하는데?
오.
오!
어, 씨, 어떻게 올라가? 아니, 씨, 아니, 살려줘! 핫?
야, 야, 탐내라. 어, 야!
핫?
이 개새끼야 때렸어요! 이 새끼야 때렸어요!
아니, 개웃기네. 아, 아, 아무것도 없어요. 죄송해요. 이렇게 괜히 왔어요.
오케이.
예, 여러분들. 다시 돌아가요.
오케이.
아, 뭐야.
다시 가야 돼?
어, 다시 가는 건 좀 빡센데?
어.
오세요, 오세요. 길막!
아! 아! 씨!
어, 뒤에 괴물, 뒤에 괴물, 뒤에 괴물!
<laughs> 꺼져!
뒤에 괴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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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뒤에 괴물, 뒤에 괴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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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뒤에, 뒤에, 뒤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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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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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 죽는다, 메리 죽는다, 메리 죽는다!
야, 근데 방금 한마음 돼가지고 세 명이서 길막 가는 거 진짜 씨.
어, 야, 거미, 거미, 거미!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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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디? 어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거미 잡아야 돼.
어디? 어디?
일로 와, 아무나 할 수 있어.
구라치지 마셈.
한번 할 수 있어.
아, 진짜 이거 진짜, 진짜.
한번 한번 보고.
내가 잡으라고?
와봐, 일로 와봐.
응.
어, 거미, 거미, 그거, 그거 삽으로 잡아야지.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후레쉬 비춰봐,
있다, 여기 앞에, 여기
여기
후레쉬.
앞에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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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여기 앞에 있잖아, 앞에. 여기 앞에, 앞에.
야, 메리, 메리 baiting!
그래.
빨리 들어가.
아니 뭐 내가 베이팅이야. 네가 막 뛰어가지고
<laughs> 일단.
야, 아무나 내가 얼굴 끌어줄 테니까 잡아봐.
내가.
오케이, 오케이. 와!
잡아.
오!
자, 자,
나.
오, 씨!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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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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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씨! 뒤져! 뒤져, 이 새끼야! 어? 뒤져! 뒤져!
야, 빨리 죽여 개.
뒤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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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나 뒤지는 줄 알았네.
<laughs>
아, 존나 무섭네. 어, 아니, 아무나 빨리 안 잡아? 빨리 빨리 잡으라고.
아.
아까 왔던 곳이네. 미안해요. 아, 아까 왔던 곳이에요.
열쇠 날린 거야?
아니, 열쇠.
네, 여기서 날린 거예요.
어? 왜?
어?
왜?
어, 씨발, 뭐야?
와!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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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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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야, 우리 어떡해?
뭔데 이게?
쟤, 쟤네 어디, 어디가?
슬라임이야, 뭐야? 야, 뭔데?
하모, 너가 잡아봐.
아니, 저, 아니, 씨발, 집에 안 들어갈 것 같다니까, 개새끼.
야, 자, 여기 보고 있자.
니를 먼저 자기 전에 가만 안 있어? 뭐야, 이거?
와!
어, 온다! 온다! 이 새끼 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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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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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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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랑 같이 가자, 일로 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씨발! 야, 길이 어디야? 길이 어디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길이 어디야? 어디? 후레쉬 한번 비춰봐. 진짜 있나? 없지 않나?
없는데?
이제?
없어.
간 거 아니야? 어, 저기랑 합치자. 나 무서워.
오케이, 오케이.
빨리 가.
아, 앞에 있다. 이거 네가 이길 수 있어.
어, 씨! 어, 씨! 어, 씨! 도망가!
어, 하모, 하모, 하모.
도망가! 어디야? 길 어디야?
같이 가.
어디야? 길 어디야?
야, 여기 어디야?
빨리!
여기 어디야? 내려갔잖아.
어디?
앞으로 지금 돌진하는 거야. 한번 뛰어!
어, 존나 튀어! 존나 튀어, 씨!
<laughs> 일로 와.
존나 튀어! 어? 아, 그러네.
일로 와. 야, 우리 살았다.
아, 씨.
와. 야.
어, 저 출발한대. 가자, 가자.
빨리 출발, 빨리 가자. 애들 어떡하지?
알아서 오겠지. 알바노 일단 가. 어? 나 이 길 처음 보는데?
저거 우주선 아니야?
그런가? 가볼까? 열두 시에 출발한대. 쟤네 이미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그래.
어, 싱, 나 어디야?
나 여기.
싱!
아,
아!
뭐야?
그니까.
야, 너는 왜 죽었어?
아니 아까 전에 그 괴물 보고 분단돼서
우리 이미 집을 안 샀음. 어.
응.
뺏긴 거 갖다 놓으려 했는데 이 새끼 철문 뚫고 들어오는 거임. 괴물이 있는데.
그니까.
와, 미친.
여기 봐, 하모.
아, 아 이렇게 저 빨간색이 괴물인가?
그렇지. 어, 빨간색 괴물임.
아, 야, 우리 주변에 괴물 계속 있는데?
야, 괴물 존나 많은데? 이거 저 사람 못 오네?
야, 이거 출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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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붙어있지 마. 출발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뭐가 이상하지?
어디야?
괜찮다네. 그러면서 도망칠 때 개빠름.
아, 엉덩이 뭐야?
자꾸 누가 내 엉덩이에 머리 비벼.
맞아.
와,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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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왜?
<laughs> 뭐야?
아니, 이 새끼 왜 보자마자 소리 먼저 지르는 거예요, 항상.
날 얹혔어. 역대급 마우스 에임 서칭이었거든? <laughs> 지렸어.
리얼, 리얼.
야,
나도.
존나 빠르게.
왜 안 들어와?
어.
야, 나 막 구십 도 꺾었어.
<laughs> 터렛 있다, 터렛. 저기 가지마. 와, 터렛 존나 많아, 잠깐만. 어!
어!
괴물 못 잡음. 터렛은 괴물 못 잡음.
어, 어,
영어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냥 존나 빨리 가가지고 여기 해야 돼.
음.
자, 컨트롤 잘 가능하신 분?
나 한다?
어, 어, 가.
나 할게.
오케이.
여기밖에 갈릴 길이 없어. <laughs> 너 언제가, 언제가.
아니, 어, 끝까지 왔다 갔다 하지 마.
아니, 언제가. 아니, 언제가.
<laughs>
아, 이 새끼. 아, 이 새끼.
<laughs> 님들 근데 진짜
아, 왜 이렇게 티베깅해, 빨리 가.
어.
니 뛰어봐. <laughs> 옆에서 띠딕 소리 나는데 쉴 수 있음 저거?
자, 빨리 와봐, 이 사람들아.
아니 이 새끼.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빨리 해봐.
일, 야! 어디로 뛰어?
오케이, 오케이.
씨!
오!
왜?
씨!
오, 오케이.
오, 다음.
오, 한번 오케이, 뭐? 이걸 하네?
봤어 피지컬?
간다.
오, 이거 인정.
가.
이거 진짜 인정.
핫!
윤접이 하기 힘들어, 이거.
핫!
핫!
아, 안 돼!
자, 이제, 이제, 이제 죽는 사람 나온다. 님들 이제 죽는 사람 나온다. 자, 이제, 이제, 이제 죽는 사람 나온다. 님들 이제 죽는 사람 나온다.
병신.
오! 아, 배 아파! 아, 아, 나 배 아파! 나 배 아파! 나, 나, 아, 나도 죽을 수 있겠다, 이거. 오, 오, 야, 존나 빡세시니! 와, 할 수 있겠어?
그럼 간다.
오케이, 대박. 지금! 아니, 진짜 힘드네.
병신.
아, 씨발, 얘는 나중에.
아, 아, 먼저 발 꺾었네, 별로, 이거.
오케이, 비켜보세요.
핫! 무빙?
아!
오케이, 좋아요. 아, 좋았다. 다음 사람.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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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아, 다음 사람.
오케이, 오케이, 출발, 출발. 일로, 일로 가면 되는데?
야, 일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야, 뭐야, 씨.
어, 그러네.
일로 가면 되는데?
오, 똑똑한데?
<laughs> 어, 이거
어.
병신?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아, 씨!
그래, 쳐다보고 있어, 씨발.
이거 뭐야, 씨발.
아, 메리 개트롤!
와, 우와, 싹 다 뒤졌네. 우와, 뭐야, 이거. 우와, 누가 밟았어?
야, 딱 봐도 메리지.
메림, 씨발, 이 새끼, 이 새끼.
아니, 왜 그런 건 빨리빨리 안 알려주면 개 같은 거.
이 새끼, 이 새끼.
<laughs>
이거 뭐야 하고 척 밟는 사람이 어딨어? 뒤질래요?
야.
어, 뭐 봤는데? 어?
뭘 받아?
앞으로 가봐.
근데 여기 왜 갑자기 조... 아니, 안 보여. 어, 씨발, 내 그림자 보고 놀람. <laughs> 아니, 아, 아.
가봐.
오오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절로 가, 절로 가. 일로 가, 어디 갔지? 야, 우리
뭐해, 뭐해.
어, 안녕, 안녕.
아직, 우리 아직 따로 가기 멀었어요, 선생님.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laughs>
왜?
야, 저 가봐.
아, 갑자기 괴물 소리인 줄 알았네.
그니까 나도.
좆됐다. 좆됐다. 거미다.
어?
우리 삽 없는데?
<laughs>
<laughs> 개빠르네, 가는.
이 싫어.
아니, 이 사람들 개쫄보야, 진짜. 뒤지실래요?
<laughs>
어이!
싫어, 미안.
그래, 왜 그래?
야, 이상한 소리 나는데?
왜 앞으로 직진?
그니까, 어?
가도 돼?
엄마, 슬라임 있나 본데? 야, 야, 이거 어떻게 지나가?
어? 왜 지나가?
잘. 점프, 점프.
됐, 됐다, 됐다.
점프, 점프.
어, 나 못 갈 것 같아.
됐어, 좀.
핫?
점프, 점프. 얘 거미 있어.
핫? 어, 씨발! 어, 씨발! 어!
아! 얘들아, 나는 미안해. 어. 야, 살았어?
어, 나 살았어. 나 살았어, 씨발.
메리, 메리.
몰라, 저 새끼 어떻게 된지 몰라.
나머지, 나머지는, 나머지 어떻게 했어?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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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메리 가서 애들 불러보고 와봐.
아, 알았어.
같이 가자.
야, 얘들아, 괜찮니?
얘들아!
시론! 하모!
하모!
됐다. 님들 괜찮음?
어떻게 했어? 어? <laughs> 메리!
님들 괜찮음?
아, 괜찮아, 살았어.
야, 이거 뭐야?
어, 어, 어.
일로 와. 아, 좋아, 좋아, 우리도 몰려, 이제. 이제 우리도 몰려, 이 죽으면.
도망가, 도망가. 여시로, 살려줘! 살려줘, 여시로!
좋아, 좋아, 점프, 점프!
여시로, 씨발! 살려줘, 여시로, 씨발!
우와, 존나 와, 개무서네.
살려줘!
메리는, 야!
씨발!
이거 어떻게 알고? 뭐, 어떻게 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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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시로, 살려줘! 개새끼야! 살려줘, 씨. 퇴근해! 야, 퇴근해,
어.
야, 메리는, 메리는
퇴근해, 퇴근해!
오케이, 퇴근, 퇴근, 오케이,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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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퇴근, 퇴근.
메리, 메리 뒤졌어.
아, 씨발, 뭐 그만하라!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메리 뒤졌어, 퇴근해. 퇴근해. 일 많이 했어, 우리 오늘.
오케이, 오케이, 퇴근, 퇴근, 퇴근.
야,
오늘
어, 퇴근, 퇴근.
메리는,
일당했어.
우리 많이 벌었어, 많이 벌었어. 매일 버려, 버려.
말빠노? 가자, 가자.
쓸모없어, 쓸모없어, 쓸모없어. 어.
야, 메리 살아있긴 해?
<laughs> 아니야, 메리 뒤졌어.
어. 아니, 뒤졌음.
메리 너네 구하러 갔는데?
어.
야, 메리가 너네 구하러 갔는데?
아, 그래?
야, 삼백오십칠 원 벌었음. 백이십 원이 우리 할당량인데.
어, 그래서 맞아. 우리 메리 없어서 우리 n분의 일
네.
응.
하면 더 많이 받을 수 있어, 이제.
맞아, 맞아. 우리 백 원씩 가질 수 있음.
그래?
저 사람 건 필요 없음.
어, 맞아, 맞아.
안 줘도 될 듯. 아무것도 안 했잖아, 솔직히.
보셈 가장 게으른 직원, 보셈?
이 씨, 어이가 없어서 못 해먹겠네.
아.
이 배영말도 다 뺏기네.
야, 메리도. 야, 메리, 나 멀리서 너의 비명 소리가 들리더라고.
<laughs> 아니, 아니, 구하러 갔는데 이 새끼를 내 앞에서 티베킹하고 있습니다.
아니, 살릴 수가 없어.
<laughs> 그런데, 이 씨, 내가 너희 구하나 봐라, 개들아.
살릴 수가 없어. 살릴, 살릴 수가 없어.
내가 너희 안 구하러 가.
어, 다 할까. 진짜.
이거 사람은 못 넣어?
사람도 넣을 수 있음. 일단 얘가 빡치게 하면 그냥 존나 누르세요.
너, 너 들어가세요.
어, 뭐야?
어, 뭐야? 야, 씨발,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뭐야, 뭐야,
야,
아, 괜찮아, 괜찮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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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씨발, 뭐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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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뭐야.
뭐야?
괜찮아. 어제 회사, 어제 회사 건물이야, 회사 건물이야. 뭘 왜 이렇게 쫄아?
아, 그래? 야, 안에 들어가 있는 새끼 누구야, 이거? 씨, <laughs> 누가 이거?
이거 한번 종 눌러보자.
야, 이 개새끼야.
어, 나 공격 가능.
거미 소리 났는데?
한번 또.
어?
잡으면 되죠.
아니야. 어, 어, 깜짝이야.
잡으면 되지. 잡으면 되지.
맞아, 우리 삽 있잖아.
응.
어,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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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이거 그냥 우리 소리 아니야?
잡아, 잡아.
뭐가 있는데?
없는데?
어?
응. 빵 먹는 중.
아, 씨, 이 새끼 비닐 뜯는 소리였어. 아.
아이, 씨.
아이씨.
뭐, 뭐하노?
메리 일로 와봐.
왜?
후레쉬, 후레쉬.
어, 요시로는?
어.
메리 어딨어?
나 여기 있잖아.
후레쉬, 후레쉬. 비춰봐, 우리 가자. 유현 죽은 거 아니야? 병신 죽었는데?
어, 어, 뭐야, 뒤졌는데?
병신.
병, 진, 어?
아이씨!
<laughs> 뭐야, 살아있, 어, 살아있어.
아니, 이 새끼 이거.
아, 놀래라. 어, 와, 씨.
아!
도망가, 도망가.
꺼져!
도망가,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야, 어디야?
도망가, 도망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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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
계속, 계속, 계속.
같이 가! 같이 가! 어?
내가, 말, 내가 말했던 친구. 저 친구가 이제 한번 쳐다보고 쳐다보면 안 돼.
아.
야, 저 뭐야?
저 친구 이제 친구는 어, 이 친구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야, 저 뭔데? 야, 이상한 새끼. 야, 야.
이 친구는 여러 명 있으면 안, 여러 명 있으면 안 깝침.
아, 그래?
야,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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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비?
뭐?
얘, 얘는 딱 얘는 인원수가 똑같거나 본인들이 인원수가
뭐 어쩌게? 어쩌게 새끼야.
이 자식이 까불고 있어.
많으면은 깝침.
어쩌게.
오, 찐따 새끼.
지가!
어.
개쫄았죠? 어, 어,
같이 가!
너무 가까이 가면 만다 그래도. 그래도 너무 가까이 가면 만다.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비켜, 우리 입구야.
어, 어, 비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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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씨발. 아, 개새끼.
가까이 가면 찔린다. 가까이 가면 찔린다. 가까이 가면 찔린다.
아,
와! 나한테 지금!
아, 개새끼야.
아,
야, 씨발, 문 열어!
아니 씨발 안 들어와 얘는 어차피. 아니 아직 안 들어와.
야, 문 열어!
씨발.
문 열어!
뭐 어쩔 건데?
들어와, 들어와.
새끼.
네가 뭐, 네
어차피 쟤는 어, 너무 가까이 가면 안
금방 씨.
어,
되고 어차피 여러 명이면 야 못해 아무것도.
어, 어. 금방진 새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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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이 친구가 쫄았나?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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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어, 무서워, 이 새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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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 어쩌, 어쩔 건데?
어, 어,
요.
어, 갔다, 갔다.
어쩔 건데?
베이비시터 체험 게임이네. 내가 어그로를 끌 거야.
어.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이 벌 집을 챙겨서 튀면 돼, 오케이?
음.
You know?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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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셈, 하셈, 하셈. 끌었어?
껐다.
벌집, 벌집 가져가, 벌집 가져가.
망.
어,
튀어, 튀어,
됐어, 됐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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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뛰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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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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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들어와, 들어와. 어, 오케이.
출발하자.
우리 이제 출발할까? 다 왔는데?
가자, 가자. 다 왔어, 다 왔어.
얘는 어떻게 했어?
오케이.
몰라?
몰라?
저기 쫓긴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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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디, 어디, 어디?
저기 반짝이는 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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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 저거?
<laughs> 저거, 저거, 저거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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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게 요시론이야?
저거야, 저거야?
반짝이는 거. 저건가 보다, 저건가 보다.
개웃기네, 씨발.
<laughs> <laughs> 저거야 저거?
어, 저거 저거.
<laughs> 구하러 갔다 와야 되나?
구하러.
구하러 가보자 일단. 일단 일단
근데 내가 내가 구하러 갔을 때마다 좆된 기억이 있어서 난 안 갈 거야.
어, 어차피 우리 맨몸이니까 한번 나가보자.
야 뭐야, 야 위험해요.
네 뭐야?
어
어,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야 문 닫아 문 닫아.
어 뭐야? 어 뭐야?
왜 이렇게? 문 닫아?
시로나 미란. 어 뭐야 이륙하는데?
어 뭐야?
아 그래?
시간 지난 듯? 어 퇴근 시간 퇴근 시간인가 뭐. 잠깐만, 얘 어, 어떻게 됨?
어 죽었네.
어 죽었네?
아 요실은 뒤졌네.
<laughs> 뒤졌네. <laughs> 뒤졌구나.
아 그래서 안 온 거였구나.
이렇게 해서 막, 불, 아, 뭐, 뭐 연기가 나오고.
야 앞에 안 보여.
어.
응.
어, 이리 와, 쭉 와보세요.
아 씨! 야!
왜 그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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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때려!
뒤에! 앞에 안 보여!
아!
씨! 씨!
어딨어? 야,
때려! 때려! 때려!
여기부터 꺼봐.
어?
어? 어?
여기 무기 떨어져 있는데 뭐야? 뒤진 거야?
하모.
<laughs> 서보셈 대롱대롱함.
<laughs> 마 누구?
<laughs> 누구야 이 새끼. <laughs> 야 거미 죽어있는 거야? 살아있는 거야? 이 새끼 모르겠어. 저 죽은 거야? 씨 가봐 가봐.
죽어있네.
아 죽은 거야?
어 괜찮아.
확실해?
나 죽고 있을게.
어 씨! 죽은 거 아니야?
아!
개야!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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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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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죽어있다며! 씨발! 씨발!
야 하모야 도와줘.
씨! 어 잡아 잡아 씨 잡아!
잡자 잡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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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어 잡았다. 아 내가 지금 삽 다 챙겼어.
거미 잡는 게 어려워? 이해가 안 가네.
모르겠어. 그냥 몇 대 때리면 죽던데.
아니 님들 뭐함?
뭐해?
이 새끼들 이거 살아있을 때 의기양양한 거 꼴 보기 싫어서 빨리 살아나고 싶네.
어, 존나 꼴받긴 하구나. 어.
됐어.
팔러 가자 팔러 가자.
이제 팔러 가는 건가?
네, 팔로 가자.
아 뭐야, 팔러 가는 거지?
<clears throat>
뭐야, 뭐 팔아야 돼? 뭐야 이거 빵 팔아 팔아야 돼?
응, 팔아야 돼, 팔아야 돼.
이거 뭐야? 이거 왜 갖고 있어?
이건 이건 왜 팜?
이거, 이거, 이거 버튼 이거 여러 개, 여러 번 누르세요, 그냥. 버튼 이거 누르면은 저 아마 보너스 줄 때도 있긴 하거든요? 나중에 근데, 나중에 하자.
아, 어, 하모는?
음.
한번 저기 위, 아래에 떨어졌나 보네, 씨. 아래로 떨어진 듯, 저, 아씨, 아래, 아래 안 던더니,
아, 아,
아, 아 진짜
씨. 아래 구경하러 간다더니
아유.
개빡이네.
뒤졌네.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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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기, 쭉, 이쪽 쭉 가보세요.
왜?
아, 이 새끼 가라면 가기 싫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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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너가 가. 너가 가. 너가 가.
메리, 메리 한번 가봐.
야, 메리!
아니
매일 한번 가보자.
아, 메,
너가 가. 너가
메리!
메리.
가. 너가 가. 너가 가. 너가 가.
아, 예, 저기, 저기 앞에, 앞에 한번 봐보세요, 저기.
뭐?
아, 아, 아!
아!
아, 뭐야!
가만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
봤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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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
야, 뒤에 거미, 뒤에 거미.
야, 내 아이템! 내 아이템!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씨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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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지마! 오지마 씨발!
아!
오지마!
어!
오지마 씨!
야, 잡아! 잡아! 잡아!
에이, 벌레 개 많아!
야, 여기서 죽었다! 아, 뭐야, 이거! 아!
아니, 나 우리 팀한테 맞아 죽었네?
에이, 벌레 개 많아!
나 우리 팀한테 맞아 죽었는데?
이거였나?
본인을 부르고 있네, 씨. 하면 전화네.
어, 뭐야. 내가 살았는데?
<laughs>
뭐야, 내가 살아났는데?
카메라 전환을 하라고, 이 빡대가리야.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빡대가리다.
퇴근 시간이 왔어요. <laughs>
와, 템 다 버려? 템 존나 많은데?
야야야야야야!
와.
이게 머리 위에서 뭐가 떨어짐.
오케이.
이 개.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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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니, 아니. 그러니까 더.
아, 여기에 템 많아. 템도 많고 넓은데, 근데 좀 템이 별로 안 나왔네. 야, 이 친구, 이 친구, 보지 마!
어?
보지 마!
야, 저거
보지 마!
어, 뭐야, 뭐야.
보면 안 돼? 어! 야, 메리!
야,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야, 선! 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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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괜찮아, 괜찮아. 아니, 한 번 보고 안 보면 돼. 한 번 보고 안 보면 돼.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자, 비상구에다가 템 넣고 옵시다.
어. 오케이.
나가.
템 넣어놓을 거 넣어서.
우리 좀 이따 이 갈까?
나 좀 무섭긴 해.
아, 여기가 편하긴 함. 저희끼리 탈출할,
들어가면 뭐 있을 것 같은데?
왜 안 들어와?
어, 어.
어,
어, 오케이, 고고.
들어와.
어.
한번 내려가 볼래?
착지 잘, 낙법 잘하면 살만할 것 같은데.
보지 마! 보지 마!
네, 가봐.
오케이, 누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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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를.
보지 마! 보지 마!
나 안 봤어. 나 안 봤어.
너 앞에, 앞에, 앞에. 됐어, 됐어.
나 안 봤어.
됐어, 됐어. 어? 끌려갔는데?
뭐야?
누구?
<laughs> 너 끌려갔는데?
요시는 죽었어.
요시오 끌려갔음.
어디야?
여기 길 맞아?
뭔가 이상한데?
템, 아니,
여기 길 아닌 듯?
야, 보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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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지마!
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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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씨발, 보지 마.
내 뒤에 내 뒤에 내 뒤에 내 뒤에
어,
어,
내 뒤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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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됐어, 됐어. 한 번씩
보지마 보지마 보지마
어,
봐야 돼. 한 번 보고.
보지마 보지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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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보고 난 다음에 한번 멀어지면
됐다.
살려줘, 제발.
그때 해야 되는데
내가
살려줘, 메리.
사람들이 다 계속 봐가지고 저거 됐음.
나 게임 끌래, 씨발.
너, 야, 근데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왔어.
살려줘. 안 와?
아니 개빡치네.
어, 안 왔어.
아니 내, 내가 나 때려준 게 아니라 그거 딱 보다가 안
안 왔어. 뭐야, 싱님 끌렸어. 야, 개씨발.
어디 가는데?
봐가지고 계속 봐서 그래.
야, 싱님 끌려갔어.
나 죽은 게.
<laughs> 예, 예, 맞지.
어디 끌려가?
개새끼. 몰라.
어.
어, 야, 온다!
어?
버려, 버려, 버려!
아, 씨.
버려, 버려, 버려!
어디, 어디, 어디? 어, 씨발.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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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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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출구 어디야? 출구 어디야?
몰라, 몰라, 몰라. 뛰어, 뛰어, 일단 뛰어.
개쫄받네.
어, 어, 다리 아파서 뛸 수가 없어, 개새끼야.
알았어.
씨발년. 씨발. 일단, 일단.
됐어,
야, 이거 가져, 가자.
야, 일단, 일단 퇴근해서 요시원 살리자.
나가겠지.
시잉님은 쓸모가 없긴 해.
어차피 시체가 시체가 그냥 오는
시잉 어차피 살려봤자 뒤질 거니까. 어, 뭐야,
아,
거예요, 시체.
벌 아니지? 야, 근데 길 어디냐? 이거 맞냐? 어, 살리자.
가자.
그래서 그냥 진짜 뒤질 것 같을 때 아니면은 안 생겨야죠.
아, 이거 족밥다, 이거. 잘한 척 하더니.
아, 그니까 게임 존나 뭐, 야, 씨발, 이상한 새끼, 이상한 새끼.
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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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뭐, 아니,
문 닫아, 문 닫아. 아니, 문 닫지 마, 씨. 나 들어가면 닫아.
거인이다,
여기
문이 어디야?
거인이다,
어, 씨발, 어디야?
문이 안, 반대야, 반대야.
거인이다.
야, 야,
제 거인이 신이.
어디?
뭐가 쿵쿵해.
방금.
야, 야, 조용히, 조용히.
쿵쿵. 쿵쿵해.
조용히 하라고.
쿵쿵해.
조용히 하라고, 그냥 문 열어, 개새끼야. 개새끼야, 문 열어, 빨리.
잠깐만, 대답 좀 하고.
야, 문 열어, 개새끼야.
왜, 왜, 왜?
왜 보관을 하고. 아니, 씨발, 보관하지 말고 문 열어.
누구세요, 씨발. 오, 씨발.
어, 뭐야?
오,
야, 이 개새끼야. 아니, 보관 척하지 말고 문 열라고, 이 개.
오, 씨. 오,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아니 그 와중에 존나 침착하게 보관하고 이렇게.
갔나? 어, 씨발! 미안, 미안, 미안! 어.
아, 안
야, 제일 비싼 거 메리가
요시로 도와줘.
됐다.
사가지고 있었는데 메리가 뒤졌네.
요시로.
아.
안 됐다. 이 새끼가 제일 그거다.
요시로 도와줘, 씨발.
<laughs>
<laughs> 뒤져나왔네.
요시로. 요시로, 씨발. 뭐야? 살아나는 게 아니었네. 어, 나 어떡해, 씨. 야, 출발해. 출발, 씨발.
아니 시체를 다 소환하고 가라고.
이때 원래 이렇게 해서 이제 시체를 다 회수해야 돼.
어.
메리 거, 시익 거, 이렇게 다, 다 해야 돼, 시익 거.
어?
한 명씩, 한 명씩 해야 돼.
아니 멍청한 새끼.
왜 내 시체 한 번 더 시작, 아니, 지금 teabagging 하나?
이 새끼 아까 전에 설명 안 들었어.
지금 teabagging 하나?
내가 이 새끼 설명 안 들었어.
오, 시체에서 한다.
어, 하나, 하나, 하나. 그렇지, 시체에서.
알아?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이미 끝났어, 근데?
됐나?
못 가져왔어?
아, 이 새끼.
피해망상 심한 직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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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보다 김하모가 존나 금쪽이라니까. 야, 이 개새끼야. 너 뒤질래?
씨, 그래.
야, 너 뒤질래, 진짜.
진짜, 나 장난치는 줄 알았어.
거인이랑 눈 마주쳐서 문 열어다니는데, 야, 잠깐만 보관하고 있.
<laughs> 존나 웃기긴 했어, 방금.
아, 아니, 난 이 새끼 엄살 부리는 줄 알았어.
아니, 이, 이게, 이게 팀이야? <laughs> 이게 팀이냐고. 너 이제 나보고 합방하자지 마. 아니, 전우애가 없어서 못해먹겠네, 이거. 아니, 존나 웃긴 게 뭔지 알아? 보지 말라는 사람만 소리가 사라짐, 점점. <laughs> 아니, 요시론이 처음에 보지 말라고 소리 질러줬거든?
어.
근데 그 다음에 요시론이 먼저 사라지고, 그 다음에 싱님 보지 말라는데 요시론 싱님 사라지고.
어.
근데, 근데 그리고 뒤돌아보잖아?
개빡친다니까?
이 새끼가 존나 끝까지 문 째려보고 있어, 이 새끼.
<laughs> 개빡치네, 진짜. 이게 지가 말하네.
보지 말라면 벽, 저, 벽이나 쳐보고 있으라고, 알겠어?
목 아파.
혹시 구독 누르셨나요? 한번만 해주지.